안녕하십니까. 저는 IMM 이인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또 이 강의장을 또 가득 채워주시니까요. 사실 강사들은 강의장에 많이 오시면 더 힘이 납니다. 네. 그리고 또 환호와 같은 응원 보내주시면 우리 또 강사들도 힘이 나기 때문에 오늘 이 에너지를 통해서 잘 사업 설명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길 오실 때 되게 날씨 좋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화사하고 온통 초록초록하고 특히나 또 이 여의도는 꽃들이 또 만발하잖아요. 혹시 오시는 길에 살짝 좀 딴 길로 가볼까? 우리 또 초대해 주신 분께 차가 막혀서 조금만 늦을 것 같아 하시면서 조금 더 자연을 좀 보고 싶으신 그런 고민하시지는 않으셨나요? 네. 아무도 없으시군요. 네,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네, 우리는 사실 매 순간 선택을 하죠. 오늘 이 여의도 세미나를 갈 때 어떤 버스를 탈까? 어떤 지하철을 탈까? 네, 이 세미나에 갈까 말까? 오늘 아침에 메뉴는 뭘 먹을까? 네, 그리고 인생에서는 어떤 대학을 갈까? 어떤 직업을 선택할까? 어떤 남편과 아내를 맞이할까? 네, 굉장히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합니다. 우리가 이 비즈니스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건 역시도 인생에서 가장 큰 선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선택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기회의 문을 열기 위한 키를 갖고 계시고 그 문에 열쇠 구멍에다가 열쇠를 꽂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우리 사장님들 어떠신가요? 그 열쇠를 돌려서 문을 여실 건지 열지 않고 돌아가실 건지 그것만 선택하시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네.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이 선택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가이드를 제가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또 열심히 이 PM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는 다시 한번 이 PM 비즈니스가 나에게 재확신, 재인식이 되는 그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인주 누구야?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짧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기업에서 사내 강사로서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강사가 통신사였는데요. <laughs> 강사 조직이 세 개가 통합이 되면서 한 200명 가까이 되는 인원이 되는데 그때 최초의 센터장으로서 굉장히 오랜 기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강사를 채용하고 그다음에 강사를 양성하고 또 교육과정도 만들고 그리고 강사를 전국에 있는 대리점으로 파견을 하고요. 저희 회사가 한 3만 명 정도 되는 임직원이 있었는데 그분들 대상으로 각 지역에서 온라인, 오프라인 강의를 하는 그런 강사들을 배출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 또 이직을 하게 되는데 중견기업으로요. 거기에서도 인사와 그리고 세일즈 교육팀장 역할을 하면서 신규 브랜드 런칭, 면세점 오픈, 백화점 오픈, 박람회, 전시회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laughs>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 제가 사람과 관련된 일을 하더라고요. 와, 사람과 만나는 일. 네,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사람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대학원을 임상심리로 전공을 졸업을 했습니다. 일하면서 졸업을 했고요. 임상심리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아과 병원에서 어린 아기들 딱 태어나면 발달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검사도 해봤고, 그다음에 아동 청소년들 심리 검사, 그리고 부모님들 상담 이렇게 하는 임상심리사로 활동을 했고요. 임상심리를 하면서 좀 더 상담을 좀 더 잘 해드리고 싶어서 한 300시간 정도 교육받고 그다음에 이제 훈련을 통해서 KPC라는 코치 자격증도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기회가 있을 때 이제 의뢰가 올 때 기업, 대학교, 시청 공무원 이런 분들 대상으로 비즈니스 매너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교육들, 커뮤니케이션 스킬, 리더십 이런 것과 관련된 강의도 하면서 열심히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직장 생활만 27년을 했습니다. 네, 27년 했는데 제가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다 달라요. 그리고 우리 어린 아이들 검사 보고서 쓸 때 아이들마다 다 다르니까 그 심리검사 보고서도 다 다릅니다. 항상 만나는 사람, 내가 쓰는 보고서 다 다른데 27년을 하다 보니까 같은 일상이 어느 순간 반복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뭔가 이 time loop에 갇힌 것 같은, 왜 다른 일을 하는데 같은 일을 하는 것 같지? 왜 이럴까? 나는 누구지? 정체성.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뭐지? 이런 거에 대한 망각까지 있게 됐거든요. 그때 PM을 알게 됩니다. 제게 PM을 소개해 주신 분 중에 한 분이 저의 바로 뒤에서 또 강의를 해주신 우리 나선경 사장님 부부이신데요. 이분들께서 네트워크를 하실 때 저에게 12년간 사실은 recruiting을 하셨어요. 근데 그동안 계속 거절했어요. 아유, 못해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을 할 때, 그래서 정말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고민을 할 때, 뭐지? 이게 혹시 내 인생에 또 다른 기회가 되면 어떡하지? 이거 내가 진짜 이거 계속 거절을 해야 할 일이 맞는 거야? 이게 만약에 내가 인생에서 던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돼버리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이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렇죠. <laughs> 주사위 던져야죠. 알아봐야죠. 네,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랠리에 참석을 합니다. 그래, 한번 알아보자. 근데 여기에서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와, 이 비즈니스 해야겠다. 네. 그래서 제가 이 비즈니스를 할 때는 이 세 가지 선택을 고려를 했었습니다. 어떤 회사와 함께 할 것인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압도적인가? 마지막으로 제품이 프리미엄인가? 오늘 제가 선택하기 위해서 고려했던 이 사항들을 여기 계신 사장님들께도 한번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회사와 함께 할 것인가? 자, 여러분들 기업을 선택하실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나요? 안정성, 성장률, 매출, 오너. 사장님, 저와 너무 생각이 같으세요. 깜짝 놀랐는데 저 역시 오너를 봤습니다. 오너. 네, 이 오너의 마인드, 오너가 가지고 있는 이 철학이 비즈니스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오너 메시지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분은 더 많은 자유와 독립을 누릴 수 있는 위대한 이 기회를 우리 사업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어 하셨어요. 이걸 보면서 와, 진짜 멋진 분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말씀으로는 위대한 기회를 주겠다고 하셨는데 과연 그것을 성과로서 이루어내셨나? 그것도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성과로 이루어냈습니다. 보시면 브라보 인터내셔널 성장상, 이건 사실 한 번 받기도 어려운 가파른 빠른 성장을 하는 기업에게만 주는 그런 상인데요. 무려 5회 연속 받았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선 박수 한번 쳐주셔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보시면 세계 각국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해 나가는 기업으로 정말 많은 상들을 받고 지금도 꾸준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사실을 확신을 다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어때요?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래프가 멈추고 있나요? 아닙니다. 굉장히 높은 그런 상승 곡선을 이어가고 있고요. 특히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은 PM 코리아가 설립된 시점 2018년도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억나세요? 2019년 말, 2020년, 2021년, COVID, 팬데믹 때문에 전 세계가 경기 불황을 겪을 때 놀랍게도 PM은 그때 껑충 더 뛰었습니다. 네, 어떤 상황에서도 와, 이 회사는 무너지지 않는구나. 오히려 그것을 발판을 삼아서 성장하는 기업이구나. 와, 진짜 브라보. <laughs> 네.
이런 재정적인 안정뿐만이 아니라 매출적으로 안정적이기 때문에 세계 신용조사 회사인 DNB에서 99점, 100점 만점에 triple A plus를 받은 기업, 얼마나 재정적으로 안전하고 안정적이고 대단한 기업이었으면 이렇게 신용평가가 높을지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대한민국의 공정거래위원회 자료인데요. 여기서는 이 노란색만 보시면 되십니다. 1위부터 9위까지 기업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보시면 다 성장률이 다 떨어지고 있죠. 하지만 PM만 유일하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그래프를, 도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기업은요, 우리 PM은요, 45개국 이상 글로벌 one server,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그 회원 코드 하나로 전 세계에서 비즈니스를 펼쳐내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해외에 나가서 회원가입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 직급이 돼야지만 글로벌로 비즈니스를 펼치실 수 있는 그런 제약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께서는 내 손에서 시작이 되는 글로벌 비즈니스 리더가 되실 수 있는 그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가입하시는 그 회원 코드로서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PM은요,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6,600명의 아동에게 후원을 하는 아름다운 기업이라는 사실도 굉장히 우리의 선택에 또 도움을 주는 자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 나눠드릴게요. 그렇다면 회사 좋은 건 알겠어. 그렇다면 이 회사가 왜 이렇게 성장하게 되는 것이지? 기술적으로 압도적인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PM은 NTC라는 기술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NTC는 영양소 전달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이 말씀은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영양소가 필요한 순간, 필요한 곳에 세포의 안과 밖으로 어떻게 정확히 전달하는 개념이 바로 NTC입니다. 네. 이 NTC 기술력에는요, 기술 개념에는요, 마이크로솔브와 PTC라는 이 두 가지 기술력에 대해서 알아보셔야 되는데, 먼저 마이크로솔브 기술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 몸에 정말 좋은 토마토, 당근, 시금치 제가 사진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들도 제가 한번 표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여기에는 더 많은 영양 성분들이 있어요. 장표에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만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비타민 B군, C군을 제외한 검은 색깔 훨씬 더 많은 대부분의 영양소들이 무엇이죠?
지용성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몸은 어때요? 70%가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물이죠. 네. 수용성 영양소인 B나 C는 우리가 먹고 몸에서 활용이 되고 나서 불필요한 것들은 모두 다 배출이 원활하게 잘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 먹고 있는 영양소인 이 지용성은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결국 우리 몸 어딘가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겠죠. 네. 그렇다면 우리가 먹는 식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정말 다양하게 먹었던 이 영양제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분명히 좋은 영양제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연 우리 몸에 100% 다 흡수가 됐을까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지금 보고 계신 오른쪽에 있는 이 물컵에는요, 일반적인 제약사에서 만든 Q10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왼쪽에는 마이크로 솔브 기술이 가미된 Q10, PM의 Q10 제품을 물에 넣고 있습니다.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은 당연히 녹지 않습니다. 하지만 왼쪽은 마치 물에 녹는 것처럼 잘 보이실 겁니다. 네, 바로 이 마이크로솔브 기술은요, 지용성 영양소를 마치 수용화 된 것처럼 기술력으로 만든 것인데, 이런 지용성을 수용화시킬 수 있는 이 특별하고도 독보적인 이 기술력으로 우리 제품들은, PM 제품들은 우리 몸에 거의 98에서 최대 100%까지 흡수가 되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TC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PTC는 상간 이동 촉매 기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에 이렇게 세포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음식 속의 영양소들이 세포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매개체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 귀엽게 생긴 인슐린들이에요. <laughs> 네, 인슐린들이 내 세포 밖에서 포도당이다! 아싸! 문을 탁 열어주면 그 영양소들이 이렇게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그림 한번 보시면 어때요? 인슐린들이 다 고장나 있어요. 네, 현대인들의 대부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의 인슐린들은 많이 고장이 나 있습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될까요? 영양소가 세포로 네, 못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당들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혈관도 막고, 네, 독소도 되고, 네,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 당뇨일 수 있겠죠. 그런데 PM은 네, 아닙니다. 고장난 인슐린 버리겠습니다. 네, PM은 주스를 마셨을 때 이 PM 주스 자체가 바로 이 PTC 기술이 있기 때문에 네, 바로 이 효소들이 세포 속으로 깊숙이 침투해서 들어가서 제 역할을 다해서 네, 우리의 세포가 건강해지고 결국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있는 그 기술력이 바로 PTC입니다. 네, 다 이해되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먹고 있는 이 제품 프리미엄인가? 네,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독일 PM은요. 네, 이 PM이 프리미엄의 약자잖아요. 네, 독일 PM은 독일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네, 제품입니다. 여기 보면 굉장히 많은 연구진들이 계신데요. 룩셈부르크 과학기술연구소 리스트와 협업을 해서 우리 제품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네, 최고의 품질을 연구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제품, 한두 제품 샘플이 아니라 모든 PM의 제품들이 최고의 품질과 안전성을 검증받았습니다. 네, TUV 150년대 독일의 기술 인증 네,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증인데요. 정말 안전한지, 품질적으로 이게 정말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좋은 것인지를 인증을 해주는 거고요. GMP는 엄격한 의약품 산업표준 기준인데 이 GMP는 그야말로 독일 GMP가 최고의 그런 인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GMP 인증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품이 안전한 시설에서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혹시라도 우리가 먹었을 때 문제가 된다면 이게 다 기록이 다 남거든요. 역추적도 가능합니다. 그런 과정들을 걸쳐서 정말 안전해, 먹어도 돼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GMP이기 때문에 GMP 인증을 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제가 딱 알았을 때, 제가 병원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독일 GMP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거든요. 와, 이것만으로도 그냥 끝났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외에도 유전자 변형 없고요. 할랄 코셔라는 완벽히 안전하고 잘 키워진 유기농 제품으로만 우리 제품을 만들었구나. 그리고 그 외에도 식품, 건강기능식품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인증을 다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클린 리스트에도 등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전 제품이 도핑 테스트를 통과했다라는 것인데요. 도핑 테스트를 통과를 했고요. 스테로이드, 호르몬 전구체, 각성제 등이 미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운동선수들이 이 제품을 정말 애용을 합니다. 그분들 중에 제가 한 분을 한번 모시고 왔습니다. 네.
이분 아시나요? 네, 노박 조코비치 선수죠. 테니스의 황제라고 불리는 선수인데요. 이분은 코로나 백신도 안 맞은 사람입니다. 근데도 10년 넘게 PM을 정말 애용을 하고 있는 그런 분인데 PM을 마시는 이 입술로 그랜드슬램 우승컵에 입을 맞추는 분입니다, 여러분. 네, 세계 랭킹 1위, 그랜드슬램은 무려 24회. 정말 이거는 정말 테니스의 신입니다, 여러분. 이런 분이 마시는 주스 여러분 안 드시겠습니까? 네, 먹어야 됩니다. <laughs> 드셔야 됩니다. PM 주스를 드시는 그 입술로 여러분들 <laughs> 삶의 우승을 꼭 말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제품 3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액티바이즈는 다들 드셔보셨나요? 네, 저도 너무나 좋아하는 주스인데요. 이 액티바이즈는 산소와 영양을 세포 끝까지 전달하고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뚫어주고 청소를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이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들도 정말 풍부한데요. 에너지 대사에 반드시 필요한 비타민 C군, B군, 그리고 노화와 질병의 근원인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비타민 C를 비롯해서 정말 많은 그런 영양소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드시게 되면 천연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순간적인 그 퍼포먼스, 에너지를 느끼실 수 있는 정말 우리 몸에 필요한 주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또 혈관을 청소를 해주는 주스이고요. 다음으로 파워 칵테일. 네, 아침에 다들 드시고 계신가요? 네, 그렇죠. 자, 그레이트 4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모두 다 들어있고요. 56가지 과일, 야채, 유래 성분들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항암제라고 불리우는 phytochemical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유산균, 그리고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의 장을 지켜주는 고마운 그런 주스입니다. 그리고 혈당 상승을 방지해줍니다. 여러분 요즘 그 탄산음료 중에 코로 시작하는 음료 <laughs> 네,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주식 떨어지고 있는 거 아세요? 그 주스를, 아니 그 음료수를 <laughs> 주스 누가 제일 많이 먹는지 아십니까? 그쵸? MZ 세대들. 근데 최근 뉴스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그 MZ 세대들이 혈당 스파이크가 두려워서 지금 그 음료를 안 마신다고 해요. 놀랍죠? 이제 건강기능식품은 40대, 50대, 60대 이런 분들이 드실 게 아니라 젊은 MZ 세대들, 네, 그리고 우리 어린 아이들부터 모두가 먹어야만 하는 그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인식들이 다 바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스인데요. 네, 디톡스와 회복에 필요한 필수 미네랄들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는 리스토레이트입니다. 미네랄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기 계신 분들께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자동으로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으로 복용을 해 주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주로 먹지 미네랄은 섭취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미네랄이 우리 몸에 부족하다면 900여 가지 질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드셔주셔야만 하는 주스이고요. 또한 여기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이나 이런 성분들이 숙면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평소 불면증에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면 꼭 드셔야 하는 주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액티바이즈가 우리 혈관을 열심히 청소를 해놓으면 이 미네랄들이 그 독소들을 몸 밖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주스는 바로 디톡스와 회복에 필요한 주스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제품 3종에 대해서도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강의를 마칠 시간이 됐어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비즈니스가 성공을 하려면 다음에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꼭 각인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최초이거나 최고이거나 압도적이어야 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자동차의 최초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있으세요? 그렇죠, 포드. 네. 핸드폰의 최고 떠오르는 브랜드 있으시죠? 네. 그리고 탄산음료의 최고, 최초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딱 떠오르는 브랜드 있으시죠? 컴퓨터 최초 떠오르는 브랜드 있으시죠? 네. 네. 압도적인 그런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최초가 되거나 최고이거나 압도적이어야 이 비즈니스가 성공을 한다라는 이 키워드는 마케팅의 공식입니다. 자, 그런데 함께 볼게요. 최초, NTC. 최고, 보상 플랜. 이 보상 플랜은 제 다음에 강의를 해주시는 나선경 사장님께서 그것이 왜 최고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압도적. 아까 그래프 보셨죠? 그 어떤 기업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기업 성장률 압도적입니다. 자, 그러면 네트워크 비즈니스에서 우리 사장님들 선택하시려면 무엇을 봐야 되죠? 제품, 보상, 회사 다 보시고 선택하셨잖아요. 그런데 보면 제품, 보상, 회사, NTC, 보상 플랜, 기업 성장률. 공식이 너무 일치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 PM은 이 마케팅 시장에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키워드를 단 하나가 아니라 무려 세 가지를 다 소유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PM입니다, 여러분. 네, 키를 지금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그 기회의 문, 아까 열쇠를 꽂았잖아요. 여러분들 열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제가 열 준비 되셨나요? 라고 여쭤보면 yes라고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의 문을 열 준비 되셨나요? Yes! 좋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